네, 더함공동체 교회 매일 오 분 묵상. 오늘은 잠언 구 장 십 절부터 십이 절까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나 지혜로 말미암아 내 날이 많아질 것이요 내 생명의 해가 내게 더하리라. 네가 만일 지혜로우면 그 지혜가 네게 유익할 것이나 네가 만일 거만하면 너 홀로 해를 당하리라. 아멘. 지혜의 근본, 그러니까 지혜의 전체를 의미하는 게 아니에요. 그동안 지혜는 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었냐면 의로움과 불의를 분별하고 그 의로운 삶을 살아내는 것, 의로움이 내 삶 속에서 실현되는 것이 지혜의 정의였죠. 계속 우리가 살펴본 지혜의 내용들은 그러했어요. 지혜의 정의는 그냥 똑똑한 것, 세상을 잘 살아갈 수 있는 지혜를 의미하는 게 아니었어요. 의로움을 분별하고 그 의롭게 살아갈 수 있는 힘, 그게 지혜였죠. 근데 그 지혜의 근본이라 그래요. 그 지혜는 어디서 시작하냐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데서 시작한다고 합니다. 즉, 의로운 일을 살아내려면 여호와를 경외할 수 있어야 의로움을 살아낼 수 있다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지혜의 전부가 아니라 지혜의 근본입니다. 그리고 명철은 거룩한 자를 아는 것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안다라고 하는 것은 그동안 우리가 두 번 정도 다뤘었죠. 아다라는 의미였고 교제를 한다는 의미의 암이었죠. 아주 일반적으로 많이 통용되는 그 표현입니다. 그래서 명철이 거룩한 자를 안다는 건 거룩한 자와 잘 친숙하다의 의미입니다. 하나님이 그냥 여호와라고 표현 안 하고 여기서 거룩한 자라고 표현한 이유가 있죠. 하나님의 여러 성품들 중에 여러 능력, 여러 속성들 중에 거룩하심이 있는데 그것들을 강화하고 강조하기 위해서 거룩한 자를 아는 것이라는 표현을 사용한 것입니다. 그것이 명철이라는 거예요. 명철은 처음에 지혜가 삶 속에서 나타나게 하기 위해서 지혜인지 불의인지를 분별하게 만드는 그 분별력을, 예, 그것만 따로 떼서 얘기할 때 그걸 명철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우리가 이야기할 때 지혜와 명철이 우리에게 장수, 살 날에 대한 의미를 갖고 우리에게 장수할 수 있게 한다라고 하는 지혜와 명철에 대한 축복의 내용을 앞에서도 살펴봤는데요. 오늘도 그 내용이 또 나오죠. 지혜로운 자, 명철이 있는 자는 살 날이 길어진다고 합니다. 살 날이 많아진다고 합니다. 장수를 의미하는 거죠. 이, 여기엔 두 가지 의미가 다 있다고 했어요.
어, 성경이 갖고 있는 정의는 예외 상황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일반적인 법칙, 일반적인 규칙을 의미한다가 첫 번째였어요. 그러니까 지혜로운 자, 명철한 자가 절대적 의미로서의 장수한다가 아니라 일반적 규칙에서의 장수한다였고요. 예외적 상황들과 어, 비교를 해서 남들보다 우위에 서는, 장수로서의 우위에 서는 걸 아니라 그랬죠. 그래서 뭐 바울이나 이런 사람들은 지혜와 명철을 갖춘 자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래 살지 못하고 어, 네로 황제에 의해서 죽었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통해 볼 때는 이건 일반적인 규칙이지, 일반적으로 지혜로운 자, 명철한 자들이 자기의 삶을 오래 살 수 있다라고 하는 일반적인 규칙이지, 그 절대적 가치로 지혜로움이 많으면 그만큼 많이 산다라고 하는 그런 절대적 규칙을 의미하는 게 아니다라는 거. 그리고 성경이 말을 하고 있는 장수라고 하는 표현은 하나님께 있어서는 지혜롭지 않은 것, 즉 의롭지 않은 것은 죽음과 같다 그랬죠. 그래서 죽은 거나 마찬가지예요. 살아있지 않은 거죠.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생명력이 있는 장수의 의미로 해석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의미가 저는 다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어찌되었든 잠언이 계속해서 끌고 오면서 강조하고 가르쳤던 이 지혜와 명철이 반대 지점이 있어요. 그 반대 지점이 불의죠. 근데 그 불의의 대표격을 띠고 오늘의 말씀이 다루고 있는 건 뭐냐면 거만입니다. 거만한 자는 지혜롭기 힘들어요. 명철하기 힘듭니다. 그것이 성경이 제일 차적으로 주어지는 내용이에요. 지난 시간에도 우리가 어제 나눈 말씀에도 거만이 표현이 됐죠. 그래서 지혜롭고 싶고 명철하고 싶다면 먼저 겸손한 자세로 시작을 해서 말씀을 대하는 것이 전제 조건입니다. 거기서 출발하지 않으면 어, 나는 이미 지혜로운데? 라는 생각 속에서 내 말과 내 생각에 지, 그 지혜롭다고 생각하고 그것이 하나님의 지혜보다 더 높다고 생각하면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을 우리의 삶에 담아내는 건 불가능한 겁니다. 이것은 반대 지점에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일단 내가 생각하고 사고하는 모든 의에 대한 기준들을 내려놓고 성경 안으로 들어가서 하나님이 말하고 있는 의가 무엇인지 소리를 기울이는 데서부터 진짜 불의와 의를 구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 그걸 살아낼 수 있는 힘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돌아보시고 겸손으로부터 지혜와 명철의 삶을 담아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조용히 하나님 앞에서 지혜와 명철, 겸손에 대한 묵상을 할 수 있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